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께 코인 속보를 전해드리는 맛코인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아셔야 하는 내용은 리플 단기 저항선, 그리고 어느 정도 규모로 고래들이 움직이고 있는가, 요 딱 이렇게 두 가지 중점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제가 분석한 게 아니고요, 그 유명한 코인 분석가 타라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타라의 트위터를 보시면요, 삼십육 점 육 케이, 바로 이제 팔로워가 삼만 육천 명입니다. 상당히 유명한 어떤 그 코인 분석가라는 내용이죠. 타라. 이 사람이 이제 일월 십육일 저번 주에 분석한 내용인데요. 어, 사진을 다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어, 요런 이제 내용입니다. 어, 이 타라라는 이 악명 높은 분석가가 저번 주 월요일에 어, 주봉 차트를 가지고 분석을 했는데, 이게 이제 사백팔십사 원이 지금 보시면 요거 좀 잘 안 보이시니까 확대를 해드릴게요. 요 부분이 지금 어떤 지지선, 마지막 지지선이다, 이렇게 말을 했고요. 영 점 삼팔칠칠이 불이기 때문에 하나로 사백팔십사 원입니다. 그리고 영 점 사사오, 영 점 사사오 글을 보시면 여기 이제 영 점 사사오에 대한 목표는 주요 저항선을 넘어 깨지고 강세로 바꿀 수가 있다. 그러니까 이제 정확하게 영 점 사사오가 이제 얼마냐면 하나로 오백오십 원 정도거든요. 요 구간을 정확하게 돌파를 한다면은 지금 오른쪽에 보시면은, 어, 이 부분 있죠. 어, 여기 영 점 오일삼이공 하나로 육백사십일 원입니다. 여기까지 충분히 간다. 피보나치 선을 이렇게 끌어놨습니다. 즉 그래서 지금 가격을 보시게 되면은 현재 네 시간 봉 기준으로 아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요 육십 선 이평선 타고 아주 예쁘게 이렇게 어, 상승 중이죠. 이 오백오십 요 라인을 지금 스물스물 다시 한 번 더 터치를 하러 간다 이 말입니다. 요거만 뚫어주면 됩니다. 요거만 뚫어준다라고 하면은 육백삼십삼 원, 타라가 분석한 영 점 오일삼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습니다. 오백오십 원 요 라인 상당히 중요해 보입니다. 어, 별표 세 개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부터는 이제 리플 속보 한번 보겠습니다. 차트 분석을 먼저 해드렸으니까 일단은 요거 이제 이십오일, 그러니까 수요일 날 그저께 나온 내용인데요. 리플 대변인 그 대변 변호사 존 디튼이라고 하는 사람이 일월 삼십일인, 그러니까 이제 다음 주 월요일 열리는 이 엘비씨 코인 최종 심리에 참석을 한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일월 삼십일 최종 심리에 참석을 해서 뭐 어떤 액션을 보이겠죠. 그 우리들의 엑스알피 리플 말고도 현재 이 에스이씨가 지속적으로 미등록 증권이라고 소송을 걸어온 코인이 바로 엘비씨 코인이 되겠습니다. 그 존 디튼은 이번 최종 심리가 모든 암호화폐에 매우 중요하다며 이 엘비씨 토큰 이 엘비씨 토큰이 증권이 아니라는 것을 명확히 해줄 것을 판사에게 요청할 계획이다 라고 합니다. 이 엘비씨 토큰이 승소를 해버렸다고 하면은 뭐 정말 일도 걱정 안 하고 우리 엑스알피도 스무스하게 승소를 할 텐데 조금은 아쉬운 부분입니다. 하지만 둘은 엄연히 완전히 다른 내용이기 때문에 이 엘비씨 토큰 같은 경우에는 조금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리면 토큰 발행으로 모은 돈을 콘텐츠 개발에 좀 사용을 하기 때문에 이게 증권성 요소로 지방법원에 이제 판단을 받은 것이고요. 이렇게 판결을 받은 것이고, 리플은 완전하게 다른 그런 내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큰 어떤 상관은 없지만 그래도 요게 만약에 엘비씨 토큰이 승소를 했다라고 하면 이 리플 같은 경우에도 스무스하게 이길, 이기는 그런 그림이 그려질 텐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좀 아쉽네요. 그러니까 이제 전쟁으로 치면은 사실상 이제 그 본 사단이 나가기 전에 이만한 별동대가 나가가지고 이런 본진이 먼저 나가기 전에 이 별동대가 적이랑 싸워가지고 먼저 이기는 그런 꼴이 되겠습니다. 근데 아쉽게도 이 별동대는 이제 약간 전멸할 것 같고요. 어, 이 본진과 적, 이렇게 이게 바로 리플이죠. 이렇게 삼월 달에 결과가 나올 것 같아요. 그리고 보시면은 대화형 에이아이 챗봇, 그러니까 이제 요새 좀 핫하죠. 이 챗 지피티. 이 챗 지피티는 이 오픈 에이아이에서 만든 인공지능 챗봇. 그러니까 이제 오픈 에이아이가 일론 머스크와 샘 알트만이 이천십오 년 만든 인공지능 회사입니다. 이 일론 머스크가 들어가 있는 걸 아시, 보면 아시겠지만 상당히 이 오픈 에이아이는 이 인공지능 쪽에서는 정말 유망한, 정말 악명 높은 기업인데 거기서 얼마 전에 요 챗 지피티가 나왔단 말이에요. 이 챗 지피티 인공지능 저기 로보트가 이 엑스알피는 증권이 아니라는 리플의 주장이 더 설득력이 있는 것 같다. 에스이씨와의 소송과의 어떤 관계에서 리플이 엑스알피가 승소를 할 것 같다, 이렇게 말을 한 거죠. 정말 똑똑한 인공지능마저도 엑스알피에 한 표를 던졌다는 겁니다. 상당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네. 요 정도고요. 그리고 이제 그다음 좀 중요한 내용입니다. 보시게 되면 델리오라고 하는 이 crypto bank가 있습니다. 이 델리오에서 리플 테더 lending 서비스 출시라고 했죠. 이게 뭐냐면 이 리플 테더 lending 서비스는 뭐냐? 바로 리플을 담보로 대출을 할 수 있는 서비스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기존에 비트코인과 이더리움만 됐는데 이렇게 이제 리플까지 추가해가지고 삼 대장 체제로 간다는 겁니다. 상당히 아주 좋은 호재입니다. 그리고 일단은 저번 주 목요일 꽤 중요한 내용인데 이것도 리플 씨이오 이 갈링하우스가 스위스 디보스에서 연설을 했습니다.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것처럼 이 에스이씨와의 소송은 조만간 끝날 것으로 생각을 한다, 이렇게 말을 했어요.
보시면은 유월 안으로 판결이 날 것이다 라고 했는데, 요 사람은 이제 씨이오이기 때문에요. 씨이오이기 때문에 삼월이라고 말을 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삼월에 발표난다고 했는데 예를 들어서 뭐 사월 삼일에 발표난다. 그럼 이 사람이 굉장한 욕을 많이 들어먹겠죠. 그렇기 때문에 넉넉 잡아 그냥 유월이라고 말을 한 겁니다. 넉넉 잡아. 근데 실질적으로 이제 지금 분석을 하는 전문가들이나 여러 업체들이 삼월, 삼월로 보고 있습니다. 확실한 판결을 기대한다. 이렇게 나왔고요. 뭐 씨이오까지 이렇게 뭐 말을 했을 정도면 사실상 조만간 소송 문제는 끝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소송의 결과에 대해서 상당히 자신감 있는 그런 내용을 계속해서 어필을 했습니다. 보시면 음, 낙관하고 있다. 굉장히 뭐 자신 있다. 이런 말을 했죠. 그리고 올해까지는 끝날 것이다. 이렇게 이제 아예 그냥 못을 박아버렸어요. 아니나 다를까 바로 이런 이제 대못을 박아버리면은 어디서 바로 움직임이 나올까요? 바로 거대한 고래들이 이긴다. 우리 리플 엑스알피가 승리한다에 정확하게 억만금을 베팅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엔 진짜 본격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범죄와의 전쟁 보시면 자 들어가자 장면 아시죠? 그것처럼 정말 본격적으로 그냥 들어가기 시작했어요. 기사를 하나 보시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제 일월 이십삼일 기사입니다. 이런 이제 고래 알람이 이렇게 뭐 트위터나 텔레그램으로 뜨는데요. 고래는 최근 엑스알피 가격 상승에 따라 삼억 삼천육백만 엑스알피를 이동했다. 뭐 엄청난 이동이 나왔다. 뭐 이런 내용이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요 기사, 두 번째 기사입니다. 요 내용도 얼추 비슷합니다. 똑같은 내용인데 이 엑스알피의 유리한 소송 결과를 기대하며, 그러니까 리플이 이긴다에 베팅을 한 거예요. 베팅을. 보시게 되면 수수께끼 고래, 고래 한 명이 일억 칠백칠십팔만 달러. 이게 하나로 치면은 사실상 거의 한 천삼백억 가량 됩니다. 천삼백억을 그냥 이 엑스알피 토큰을 개인 지갑 주소로 옮겼습니다. 엄청 크게 베팅을 한 겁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이번 주에만 이게 기사가 이십오일 나온 거거든요. 이십오일? 어제 나온 거죠. 수요일 날짜로. 그럼 지금 이제 목요일인데, 그럼 월, 화, 수 해가지고 삼 일 동안 무려 <laughs> 삼 일 만에 얼마나 이동을 했냐. 이번 주에만 일억 삼천오백만 달러의 상당의 그 엑스알피가 이동을 했다라고 합니다. 어마어마한 양이에요. 어마어마한 양. 우리나라 돈으로 치면은 일억, 일억 삼천오백만 달러면 지금 환율로 계산했을 때 천육백억 가량입니다. 엄청난 규모로 지금 베팅을 하고 있는 겁니다. 바카라로 치면 진짜 제대로 지금 뱅커에 걸고 있는 거예요. 시원하게요. 그리고 그 이유는 바로 고래들 사이에서 증가하는 관심은 리플의 씨이오인 어, 아까 말씀드린 이 갈링하우스가 연설을 했죠. 그 연설을 통해서 씨엔비씨의 판결이 그들에게 유리할 것이라고 확신한다고 말한 후에 나온 거다. 그러니까 그 갈링하우스가 연설하거나 연설한 걸 보고 나서 제대로 리플이 이긴다에 정확하게 베팅을 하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뭡니까? 고래들만 따라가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고래. 원래 고래들이 이렇게 길을 터주면 개미들은 그냥 그 길만 그냥 꽃길만 걸으면 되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어떻습니까? 항상 고래들이 이 길을 다 건, 걷고 나서 이 꼭지점에서 털고 나갈 때 그때서야 개미들은 눈치 보다가 들어오죠. 지금 딱 이 초입 부분이에요. 고래가 길을 한 발자국 디뎠을 때 요때입니다. 지금이 상당한 저점이라는 내용이죠. 아무쪼록 이 타라라는 유명한 분석가, 코인 분석가 내용에 따르면은 오백오십 원 돌파하면은 굉장히 크게 오를 거다. 지금 정확하게 보세요. 이 V자, V자 반등 나오고 있습니다. 요거 뚫어주면은 육백삼십육 원 돌파하면서 그냥 천 원까지 직행열차로 갈 것 같아요. 아주 흐름이 좋습니다. 오늘 불타는 금요일인데 파이팅 하시고요. 영상 봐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